이야. 네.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 좀 마시고. 잠시만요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솔로 2집까지 낸 아스트로라는 그룹에 소속돼 있고요. 네, 막내 산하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, 야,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좀 청청으로 입어왔어요. 어떠신가요? 조금 상쾌한가요? 아, 우리 로아 팬분들도 많이 와줬는데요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솔로로 데뷔를 하고 두 번째 행사입니다. 네, 또 이렇게 귀한 주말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제가 첫 번째 행사를 했을 때도 장소가 똑같았어요. 네, 그래서 약간 좀 이 장소와 좀 인연이 있나 싶은데 오늘 다시 오게 돼서 정말 정말 기쁘고요. 너무너무 여러분들을 봐서 행복합니다. 이렇게 옆에까지 많이 있는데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. 옆에 안녕. 뒤에 안녕. 아, 이게 여기 옆에랑 뒤에는 좌석이군요. 뒤에 잘 보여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진짜 또 이 장소가 되게 서울에서 그래도 좀 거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좀 귀한 발걸음 해주셨으니까 정말 신나게 네, 잊지 못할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첫 곡은 제 1집 타이틀곡이었던 다이브라는 무대를 보여드렸는데요. 원래는 음원만 들었을 때는 이런 퍼포먼스 노래가 아니에요. 되게 R&B적인 그런 노래니까 시간이 되신다면 제 원래 음원 버전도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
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좀 처음 가사를 듣고 오잉 하실 수 있는 반응이에요. 이 노래 제목 자체가 Bad Mosquito 라는 곡이거든요. 이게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 나쁜 모기라는 뜻입니다. 네, 나쁜 모기라는 뜻인데 이게 사실 노래랑 좀 안 어울리는 그래도 제목이잖아요. Bad Mosquito. 근데 이런 멜로디적으로나 음악적으로 되게 묘한 그런 신경전을 느끼실 수 있는 곡이다 보니까 이 곡도 시간이 되신다면 다이브라는 곡과 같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근데 좀 저희 뭐 파는 거예요? 먹을 거? 드셨어요? 먹을 거? 그래도 뭐라도 나 기다렸어. 그래도 먹으면서 기다릴 수 있잖아요. 이제 신나게 놀라면 그런 에너지가 또 필요하니까 제 공연이 끝나면 네, 가서 먹는 걸로. 아, 저희 뭐 팔아요? 삼계탕? 네? 아, 맥주! 맥주는 음식이 아니잖아요. 닭강정. 그리고 또 뭐 팔아요? 네? 피자! 크레페! 아, 네. 네, 많이 드시고요. 저도 뭐 시간이 된다면 우리 다른 아티스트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저도 뒤에서 좀 이렇게 즐기다가 갔으면 좋겠지만 무대를 또 즐겨주셔야 되니까요. 저는 네, 다음 곡은요. <laughs> 제가 준비가 필요합니다. 다음 곡의 준비를 필요해서 좀 마이크 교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오늘 몇 시부터 오셨어요? 6시? 6시. 6시 근데 여기가 열어요? 8시. 어제? 아이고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네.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노래는요, 굉장히 제 팬송이에요. 제 두 번째 미니 앨범인 팬송인데, 네, 일반 노래를 모르시는 분들도 후렴구를 굉장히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곡이니까 네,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로아 이 노래 알죠? 로아가 지금 주변에 신경 쓰며 제대로 못 노는 것 같아요. 아, 저희 팬 명이 아로하라고 합니다. 네. 아스트로의 하나뿐인 팬 아로하. 그래서 로아 팬분들이 네, 많이 와주셨는데 제 후렴구가 그래요. Cause I love you like, love you like, love you like fools. Love you like fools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Cause I love you like, love you like, love you like fools. 한번 연습해 볼까요? 할 수 있겠어요? 소리가 굉장히 할 수 있겠어요? 뒤에 분들, 뒤에 옆에 분들 할 수 있겠어요? 자, love you like, love you like, love you like fools. 여기만 기억하시면 돼요. 한번 해볼게요. 5, 5, 6, 7. Cause I love you like. 아, 그러니까 밥을 못 먹은 거죠, 아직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그 뒤에랑 옆에 분들 다 들리거든요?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, 자. Cause I love you like, love you like. 네, 아까보다 낫네요. <laughs> 이제 노래가 나오면 같이 그 부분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물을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네. 준비했어요? 네. 우리 옆에 앉아 계신 분들도 준비됐죠? 지금 주무시고 계셔도 돼요. 네. 오늘은 편안하게 좀 즐거운 주말이잖아요. 그래서 편안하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들려드리겠습니다. Love You Like Fools.